네, 안녕하세요. 8월 28일 수요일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2468% 분할 매도 내놨고, 조건식 등록해 놓고 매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9시 넘어가면서 8월 28일 수요일장 출발했습니다. 자, 오늘도 종목수 많기 때문에 자, 어떤 종목도 2% 올라오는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고, 자, 오늘도 한 10종목 정도 줄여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됩니다. 자, 오늘 양시장 상승 출발했습니다. 0.3에서 0.4% 정도 상승 출발했고요. 코스피 1930선 올라가 있고 코스닥 590선 올라가 있네요. 자, 오늘 상승 출발했는데 여기서 상승폭 좀 더 키워주길 한번 기대해 보겠고, 저희는 지금 PNC테크가 2% 도달했습니다만 2% 전량 매도가 안 된 것으로 지금 보이고요. 자, PNC테크 외에는 지금 2% 도달해주는 종목 없이 상승하는 종목수, 하락하는 종목수 비슷한 상황인데 종목도 좀 반등 나오는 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초반에 대양금속이 괜찮네요. 대양금속은 어제 2% 올라오면서 4분의 1 매도되기도 했는데 다시 내려가서 마감했고요. 대양금속 지금 2%, 4% 올라오면서 또 절반 매도됐습니다. 오늘 오르는 종목이 별로 없습니다. 대양금속하고 서울전자통신 정도만 조금 올라오면서 수익권 들어가 있고, 다른 종목들 오늘 예상 외로 상당히 어려움 많이 겪고 있는데요. 자, 시장은 지금 초반보다 상승폭을 조금 더 키워가면서 올라가는데, 자, 저희 종목들이 오늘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단은 대양금속 좀 더 올라오니까 13,000원 정도에 나가 있는 6% 물량 매도되면 그 다음에 흐름 보고 마지막 물량 정리해 보겠고, 자, 다른 종목들 좀 빠르게 올라와줘야 될 텐데 상승 나와주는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대양금속 6% 도달해 줬네요. 자, 이제 장 시작한 지 22분 지나고 있는데, 자, 오늘 시장은 여전히 괜찮습니다만, 자, 오늘 만만치가 않겠네요. 저희 계좌 내 보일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올라와주는 종목이 없습니다. 자, 대양금속 한 종목 잘 매도했기 때문에 계좌가 아직 손실이 나고 있지는 않은데, 자, 일단 오늘 종목 많은 가운데 자, 올라와주는 종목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자, 일부 좀 정정을 통해서 매도를 많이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손절도 일부 진행해서 현금을 마련해 놔야지 종가 베팅 가능해 보이고요. 자, 정정 통해서 일단은 지금 빨간불 들어와 있는 종목들 먼저 조금씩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10시 한 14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시장 상황 여전히 좋은 가운데 상승폭 조금 더 키우면서 자, 이제 코스닥 지수 거의 1% 가까이 오르고 있는데요. 자, 저희 종목들도 시장이 좋기 때문에 자, 크게 하락하는 종목 없이 또 반대로 크게 상승하는 종목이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정을 통해서 종목들 좀 꾸역꾸역 줄여놨고요. 서울전자통신 등등 해서 정정을 계속했습니다. 자, 2% 정도 올라온 종목이 한 3종목 정도밖에 없을 정도로 오늘 계좌 분위기 좋지 못한데, 자, 아직도 계좌 내에 10종목이 있는데, 자, 일부씩 정정해서 많이 매도해놨기 때문에 이제 종가 베팅에 들어갈 수 있는 현금은 어느 정도는 조금 마련을 해뒀고요. 자, 인트로메딕, 메가엠디 요렇게 지금 본정권 근처에 있는 종목들 액션스퀘어까지, 중앙오션도 조금 더 올라온지 보겠고요. 자, 종목도 올라오는 대로 종목 수 한 두세 종목 최소한 그 정도 줄이는 건 목표로 해서 오후 3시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12시 30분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시장 상황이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자, 오전에 비해서 좀 상승폭을 조금 줄이고 내려온 상황이고, 저희 계좌는 지금 PNC테크, 바이오젠 손절 처리했고요. 이렇게 매도하면서 이제 계좌 내 7종목 남아 있습니다. 7종목 중에도 일부씩 물량 매도된 종목도 있고, 삼강 엠엔티처럼 아주 조금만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자, 이제 오후 3시까지 시장 상황이나 계좌 상황이 크게 변할 것으로 생각이 되지는 않는데, 그래도 중앙오션, 그 다음 메가엠디 이렇게 액션스퀘어 조금씩 올라오면 수익 전환 가능한 종목들이 있으니까 종목도 올라오면 좀 대응하고, 아니라면 그대로 홀딩한 채로 오후 3시 이후 종가 베팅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오후 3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오후 들어서 계속해서 상승폭 키워나가고 있는데요. 자, 이제 코스피가 어느덧 1% 가까이 올랐고 코스닥도 2% 가까이 오르고 있습니다. 600선을 일시적으로 넘어가기도 했었는데 600선 근처에서 공방 펼치고 있고요. 저희도 시장 올라오면서 일부 종목도 올라왔습니다. 자, 액션스퀘어, 그 다음에 중앙오션 이런 것들 좀 매도됐고, 자, 오늘 조건 검색식에 한 7개에서 8개 종목 정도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많이 걸릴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지는 않은데, 자, 계좌 내 현금은 충분하죠. 오늘 매도 많이 했기 때문에 계좌 현금 충분한 상황에서 오늘 시장이 강하기 때문에 매수 체결이 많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 드는데, 에코플라스틱, 남영비비안 아주 조금씩 매수 체결됐네요. 자, 시장 지금 2% 이상 넘어가면서 코스닥 600선 넘어갔고요. 자, 이제 기다리고 있으면 종목들 쭉 걸려서 매수 체결 지금 하나씩 되는데, 생각보다는 지금 초반에 매수가 좀 빨리 되고 있습니다. 전량 매수 안 되고 있지만, 자, 매수 체결되는 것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8월 28일 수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오늘 시장 분위기 매우 좋았는데요. 장 초반에 좀 오르는 듯 하다가, 자, 이렇게 내려오다가 12시 이후로 이렇게 상승폭을 계속 키워나갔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어느덧 2.5% 가까이 급등하면서 600선 넘어서 603포인트 가까이 갔고요.
저희는 오늘 그래도 종목들 조금씩 조금씩 정정해서 매도했습니다. 급등해준 종목이 없었기 때문에 매도에 좀 고생을 했는데, 그래도 시장이 좋으면서 크게 하락한 종목이 없는 가운데 계좌가 어느 정도 수익이 좀 나는 상황에서 종가 베팅 들어갔고, 자, 조건 검색식에 총 10종목 걸렸는데 매수가 많이 됐습니다. 에코플라스틱부터 서울리거까지 8종목 매수. 자, 전체적으로 괜찮았는데, 자, 서울리거가 여기 어제 매도했던 종목이죠. 자, 월요일날 매수했다가 어제 짧게 아주 매도했는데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오늘 급등하면서 저희 조건 검색식에 좀 포착되면서 매수가 됐고요. 자, 매수하자마자 거의 6% 손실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서울리거 한 종목으로 막판에 수익률 많이 낮아졌을 텐데 좋은 장에서 아직 좋지 못한 수익률 올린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쉽고요. 성창 오토텍도 한 2% 손실권, 반면에 체리브로는 2% 올라가면서 4분의 1 매도됐습니다. 자, 서울리거 내일 좀 반등 나오면은 수익으로 빠져나오기는 어렵겠지만 내일 한번 잘 처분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자, 매매 수익 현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8월 28일 매매 수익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수 금액 4,800만원, 600만원씩 총 8종목 풀매수 됐고요. 자, 매도 금액이 5,300만원대니까 어제 매수가 그래도 작지 않게 됐는데 오늘 조금씩 조금씩 올라와주면서 짧게 짧게 많이 매도했습니다. 자, 초반에 대양금속이 조금 올라와줬죠. 대양금속, 그 다음에 체리브로 오늘 2% 매도된 것. 자, 그래서 1%대 수익난 종목이 3종목 포함, 자, 1% 이상 수익난 종목 5종목 있습니다. 5승 기록했고, 오늘 종목들 짧게 매도하면서 무승부 종목이 좀 많이 보이네요. 액션스퀘어, 메가엠디, PNC테크, 인트로메딕까지 살짝 수익권에서 매도했는데 사무, 그 다음에 HLB 생명과학 손절했고요. 한국바이오젠, 이것도 손절 오늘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한류 AI 센터 어제 4분의 3 매도되고 마지막 4분의 1 물량 오늘 또 그 중에 4분의 1 매도됐습니다. 30% 가까이 지금 손실권 들어가 있는데, 자, 그래서 5승 3무 3패 기록했고 오늘 손절도 어느 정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계좌 조금 정리 중인데 한 두세 종목 정도만 더 정리하면 계좌 상황 많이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자, 오늘 손절 함께 진행하면서 손익 금액은 크진 않습니다. 95,000원 정도 나오니까 600만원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는 한 1.6% 정도 나오겠네요. 오늘 손익금액 살짝 플러스 났지만 계좌는 저거보단 수익이 크게 났습니다. 하지만 막판에 서울리거로 인해서 수익률이 좀 많이 낮아진 것이 오늘 아쉽다. 저렇게 정리하겠고, 자, 월요일날 급락했던 것 화요일 수요일 증시 반등해 주면서 낙폭 지금 거의 다 만회한 것으로 보입니다. 코스닥도 4.3% 급락했다가 어제만 1% 정도, 오늘 2.5% 정도 올라오면서 전부 회복 못했지만 대부분 올라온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자, 이제 내일 모레 이틀 좀 더 반등 나온다면 월요일 급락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계좌도 월요일날 손실 났던 건 어제와 오늘 해서 거의 복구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 자, 이번 주 수익 보기 위해서는 목요일, 금요일 매매 잘 준비해서 수익 날 수 있도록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목요일 방송으로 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